안녕하십니까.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<laughs> 이상옥입니다. 지금 수업을 하다가 잠시 나와서 이 바깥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 잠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제가 학생들 보고 뒤에 좀 같이 서 있으라고 하니까 부끄러워서 안 나옵니다. 지금 저를 보고만 이렇게 있습니다. 저렇게 제가 <laughs> 학생들이 너무 순진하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오늘 날씨가 특히 너무 더워 가지고 가만히 있어도 이 등에 땀이 다 납니다. 지금 학생들은 저를 <laughs> 쳐다보고 하니까 <laughs> 저는 이렇게 즐겁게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자, 오케이. <laughs> 부끄러워 가지고 네. 제가 지금 여기가 3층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. 3층에서 바라보는 이 풍경이 너무 아름답습니다. 나무들이 열대 지방이 되 놓으니까 키가 너무 커서 캠퍼스 전체가 이렇게 정원인 것처럼 온 캠퍼스가 나무로 이렇게 둘러싸여 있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집니다. 너무 저는 새로운 그런 멋진 경험들을 하면서 베트남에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. 또 다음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